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129면 누가복음 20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번갈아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20장 1절을 읽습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어다 하거늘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우리가 함께 섞여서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왜 기독교로 나오지 않고 예수님께로 나오지 않는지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를 우리는 접하며 살아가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근원을 들여다보면 거기에 공통점이 한 가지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어제 본문에서 보았듯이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고, 입성하시는 모습 자체도 메시아가 드디어 그의 성에 임하시는 바로 그러한 형세로 임하셨는데, 그래서 조금만 성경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바로 그러한 퍼포먼스를, 그러한 어떤 행동을 표방하고 계시다는 것을 익히 알 수 있었습니다. 성전에 들어오셔서는 더욱 바라보는 사람들의 입장으로 표현하자면 가공할 만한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성전에 들어오셔서 바라보는, 대적하는 이들의 입장에서 보면 난동을 부리는 행동을 그들은 목격한 것입니다. 비록 성전 한 귀퉁이에서 상징적으로 행하신 장면이지만 성전 안에서 그런 일을 행한다는 것 자체가 유대인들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날마다 그 성전 안에서 예수님께 나오는 이들을 계속해서 가르치시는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성전의 권위적인 책임을 맡고 있는 이들이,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이 나와서 예수님에게 이러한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가? 도대체 당신에게 이런 권위를 성전에 와서 뒤집어 엎어버리고 또 성전에서 계속해서 사람들을 가르치는 이런 행동을 해도 괜찮다고, 이런 행동을 하라고 당신에게 권한을 준 이가 도대체 누구냐? 이것을 묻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권한을 받았다고 스스로 주장하는지 그것을 명확하게 입술로 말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그렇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이 권한을 받아서 일하는 것이다, 이렇게 대답을 하면 아, 그러시군요, 역시 저희가 믿겠습니다, 이렇게 반응을 하려고 묻는 것이 당연히 아니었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행동 자체가 이미 그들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었는데, 이제 그 입술의 말에 꼬투리를 잡기 위해서 당신이 이런 충격적인 행동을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도대체 무슨 권한을 가지고 누구로부터 위임받은 권한을 가지고 하는 것인지 당신의 입을 통해 스스로의 정체를 확실하게 밝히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막다른 골목으로 밀어넣으려는 그러한 음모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사실은 이미 답정남의 그 다가옴, 이미 예수님이 무슨 말을 하든지 그들이 행할 행동의 답은 정해져 있는 그들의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역으로 질문하십니다.
이미 일찍이 예수님께서 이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먼저 그 앞길을 닦으러 나온 이가 있었습니다. 바로 세례를 베풀었던 세례자 요한입니다. 그런데 그 세례자 요한이 와서 백성들에게 세례를 베풀 때 많은 이들이 와서 세례를 받으며 그를 통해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회개를 촉구하신다는 것을 받아들였었지만, 지금 예수님께 나와서 질문하고 있는 이 종교 지도자들, 대부분의 지도자들은 세례 요한의 그 일을 이단적인 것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 행동이 하나님과 관계없는 것으로 생각하며 비웃고 또한 비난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세례자 요한에게 나와서 세례를 받지도 않았었습니다. 바로 그러한 상황에서 주님께서 질문하신 것입니다. 세례자 요한의 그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한과 권세로 그가 그 일을 행했다고 너희는 믿고 고백하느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냐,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적이 없는데 그냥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지어내서 한 행동으로 생각하느냐, 너희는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예수님께서 역으로 질문하십니다. 그리고 그 질문 앞에서 자신들이 스스로의 함정에 갇혔음을, 진퇴양난에 빠졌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과 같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하늘로부터라고 대답하면 그 세례자 요한의 사역을 받아들이지 않고 나와서 세례도 받지 않았던 자기 자신들의 행동이 잘못된 것이었음을 스스로 자인하는 것이 되고, 그렇다고 사람으로부터다, 다시 말해 하나님과는 관계없이 사람이 지멋대로 한 것이라고 대답을 해버리면 백성들이, 지금 그들을 둘러싸고 있는 백성들의 대다수가 세례자 요한에 대해서는 인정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함부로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에 대해서는 많은 백성들이 열광적으로 점점 뜨거운 열기를 가지고 기대하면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지만, 세례자 요한은 그 앞서 생을 살아갔던 이로써 이미 수많은 이들로부터 권위를 인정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보내신 선지자였다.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었다. 대다수의 일반 백성들은 그것을 당연한 듯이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둘러싸인 채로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다, 사람으로부터다라고 대답하면 백성들로부터 비난과 원성을 받고 공격을 받을 것을 이 종교 지도자들은 두려워하면서 아예 대답을 회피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도 나도 그러면 너희의 질문에 대답하지 않겠다 말씀하십니다. 애초에 예수님에게서 진정한 대답을 듣기 원하는 그러한 참된 마음으로 나오지 않았던 것을 스스로 자인하게 만드셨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진정으로 대답을 듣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트집을 잡고자 나온 그들에게는 아무것도 대답할 것이 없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세례 요한을 믿지 않았었던 그 마음 상태는 어떤 상태였겠습니까? 지금 또 예수님이 여러 가지 놀라운 일들을 행하고 계시는데도 그 일에 대해서, 그 의미에 대해서, 이분의 존재에 대해서 깊이 숙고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지 트집을 잡아서 그를 밀어뜨리려고, 넘어뜨리려고 밀어붙이고 있는 이 종교 지도자들의 마음 자세의 기본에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백성들은 세례 요한을 그토록 받아들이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향해서도 그때 세례 요한에게 행했던 마음처럼 많은 백성들이 긍정적으로 호응하고 열광하고 있는 그러한 열기에 둘러싸여 있으면서도 종교 지도자들 자신들은 세례 요한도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님도 받아들이지 않고 있으면서 스스로를 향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저 일반 백성들은 무식해서 나약하고 어리석어서 세례자 요한이라는 이상한 존재가 나타났을 때도 거기에 휘둘리고 거기에 휩쓸려 갖고 어리석어서 그를 추종했고, 지금 그들이 어리석어서 지금 또 이 예수라는 작자를 추종하고 있다. 종교 지도자들은 말하자면 결국 그런 마음을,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종교 권위자인데, 우리가 종교 전문가인데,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저 일반 백성들은 우리처럼 제대로 된 지식도 없고 말씀도 몰라서 너무나 어리석어서 지금 사리분별을 못하고 있다. 저들이 우리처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말씀을 잘 안다면 세례자 요한이나 예수 같은 이 이상한 인물에 휩쓸리지 않을 텐데 참으로 통탄하고 안타까운 일이로다. 언제 저들이 정신 차릴까? 언제 저들이 우리처럼 사리분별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고 있는 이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거부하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다양한 입장, 다양한 신념, 자신의 자라온 다양한 배경, 또 심지어는 어릴 때의 여러 가지 어떤 상처나 아픔, 이러한 것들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지면서 기독교를 거부하고 또 예수님을 잘 알지도 못하면서 정작 예수님의 복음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선입견 없이 잘 들어보지도 못한 채로 그저 건너서 막연히 가지게 되었던 선입견과 이미지를 가지고 예수님을 거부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그 거부하는 이유는 아주 다양하고 거기에는 우리 기독교인들의 책임도 한 몫을 하지만 결국 어찌되었든 예수님을 내가 잘 들어보지도 않고 심지어는 나름대로 무언가 접해놓고서도 거부하고 있는 이 세상은 공통적인 한 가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이 더 기독교인들보다 잘났다는 것이죠. 똑똑하다는 것이죠. 나는 현명하고 나는 독립적이고 나는 지혜롭기 때문에 저 나약하고 의존적이고 위선적인 기독교인들보다 나는 제대로 된 인간이다. 나는 제대로 된 인간이기 때문에 저 이상한 혹세무민하는 이상한 종교에 이상한 신앙에 휩쓸리지 않고 예수라는 존재에게 넘어가지 않는데, 저 기독교인들은 참 불쌍하게도 너무나 나약해서 신이나 의존하려고 하고, 그러면서도 위선적이라서 신의 뜻을 따라 제대로 살지도 못하면서 자신들이 무언가 알고 있다는 양 잘난 듯이 자기들처럼 예수를 믿으라고 강요하는데 사실은 나는 속지 않는다. 저들이 어리석게 속아 넘어가고 있는 것에 나는 넘어가지 않는다. 이러한 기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굉장히 공격적인 생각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마음 깊은 곳을 들여다보면 결국 내가 저 예수 믿는다고 추종하는 무리들보다 내가 더 잘난 것입니다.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의 마음이 그러했습니다. 왜 일반 백성들은 저렇게 세례 요한을 추종했을까? 저 말도 안 되는 성전에서만 오직 죄사함의 그 제물을 통해 제사를 통해 죄사함의 경험을 할 수 있는데 강물에 가서 세례받으면서 죄사함을 받는다고 하는 얼토당토하는 저 말에 왜 저렇게 휩쓸려 갈까? 그 뒤를 이어서 예수라는 자가 나타났는데 왜 저렇게 일반 백성들은 그를 따라다닐까? 여기에 대해서 저들이 무엇을 보았을까? 저들이 혹시 내가 보지 못한 것을 보지는 않았을까? 내가 깨닫지 못한 것을 그들은 깨닫지 않았을까? 이렇게 겸손하게 탐구하고자 하는 최소한의 그러한 열린 마음으로도 나오지 않고 처음부터 마음을 닫아 걸고 거부하였던 것은 자기 자신이 너무나 잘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잘났다고 생각했던 그 종교 지도자들은 정작 피조물의 눈치를 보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나타냅니다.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 자신이 그토록 어리석다고 손가락질하고 무시하던 그 사람들로부터 공격받을까봐, 비난받을까봐 자신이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있는지, 자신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지금 이 선택을 했는지도 떳떳하게 말하지 못하는 그러한 비겁함, 모순에 빠져 있는 모습을 예수님의 질문 앞에서 스스로 들통나고 폭로당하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그들은 어둠 속에서 공허함 가운데 울부짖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자신이 놓치고 있는 것을 스스로 직면하고 싶지 않아서, 내가 참된 진리로 채움을 받지 못해서 내 속이 공허하고 헛헛하다는 것을 들키지 않고 싶어서, 나 자신에게조차도 들키고 싶지 않아서 허세를 부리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도 알지 못한 채 어둠 속에서 헤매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지 못하고 허세를 부리는 그들의 모습. 오늘날 무신론자들은 아예 대놓고 신을 믿지 않지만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이 신을 믿는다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중심에 하나님을 믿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을 믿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표방할 때조차도 하나님을 믿는 자기 자신을 믿는 것이었지 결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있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그 허세의 중심에 무엇이 있었는지 그 뒤에 이어지는 포도원 농부의 비유에서 나오게 됩니다. 포도원 농부들이 왜 소출을 받으러 온 종을 계속 배척합니까? 소출을 주인에게 바치기 싫었습니다. 주인으로부터 땅을 분배받아서 거기에서 농사를 지었다면은 당연히 주인에게 일정량의 소출을 바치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그 주인에게 소출을 바치는 것을 억울해했습니다. 아까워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의 주인이 그 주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자기들이 주인이라고 스스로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소출을 바치기 싫어하며 종을 배척했습니다. 마침내 주인의 아들이 오니까 주인의 기대와는 달리 종들은 무시했어도 아들이라면 존대하겠지 생각했던 주인의 기대와는 달리 이것이 기회라고 생각하며 아들을 죽여버리고 결국 그 땅을 차지하려고 합니다. 상속자를 죽이면 그 땅을 우리가 차지할 수 있다. 말이 되는 것 같지만 사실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일입니까? 비유에서도 예수님이 결론 지었듯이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포도원의 그 주인이 군대를 끌고 와서 무력으로 이 반역하는 종들을 다 진압하지 않겠느냐, 멸하지 않겠느냐, 예수님께서 비유의 결론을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무나 뻔한 결말인데 뻔한 결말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은혜를 모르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주인에게 소출을 바치는 것을 억울해하고 아까워했습니다. 주인으로부터 모든 것이 주어졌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주인을 주인으로 인정하기를 싫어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주인의 은혜로 그들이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주인을 거부하는 스스로 그들 자신들은 어둠 속에, 공허함 속에 있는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면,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섬기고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 바치면, 하나님을 믿는 삶을 살아가면 손해본다고, 억울해진다고, 내 인생이 너무나 아까워진다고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참 주인 앞에 나오는 그 자리에 생명이 있다는 그 진리를 그들은 눈이 어두워져 깨닫지 못하고, 그래서 참 주인에게 항복하지 못하는 그들의 심령은 어둠 속에, 공허함 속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부터 공허함을 생명으로 가득 채우시는 하나님으로, 그리고 어둠에 빛을 가져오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모든 세계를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 채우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뜻이 담겨 있는 장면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일인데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된 이 세상의 피조물은, 우리 인간들은, 우리 옛사람은 그 당연한 진리조차 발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참 주인에게 돌아갈 때에 그 자리에만 안식이 있고 그 자리에만 기쁨이 있고 그 자리에만 참된 복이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주인 앞에 엎드리는 순간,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닌 다른 존재가 되는 순간 내 인생이 억울해지고 내 인생이 힘들어진다고 손해본다고 착각하고 있는 그 자체가 생명을 잃어버린 어둠의 증거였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이 세상에서 힘을 휘두르며 그렇게 자신의 힘을 자랑하고 있었지만 모든 것이 허세였습니다. 어린아이들의 세계를 바라보면서 그런 것들을 발견하고 보지 않습니까? 7살 때 자신이 굉장히 어떤 만화를 좋아하고 캐릭터를 좋아했는데 이제 8살이 되고 나서 자기 동생 7살짜리가 자기가 그랬던 것처럼 똑같은 만화를 좋아하고 캐릭터를 좋아하는 걸 보면서 아이고 유치한 놈 이렇게 말합니다. 개구리 올챙이 적은 생각 못하면서 허세를 부리는 것이죠. 어린아이의 허세는 귀엽기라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허세를 부리는 것은 자기 자신을 공허함과 멸망으로 던져넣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어리석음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왜 사람들이 힘을 가지면 그것을 휘두르고 무언가 조금이라도 유리한 자리가 생기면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짓밟으면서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게 하려 하는가? 내 속에 허무함으로만, 내 속에 허무함밖에 없는데, 내 속에 텅텅 비어 있는데 그것을 채우려고 그토록 어리석은 의미 없는 허세를 부리며 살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나약하고 연약한 것이라고 스스로 확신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 앞에 항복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는 인생이야말로 사실은 정말로 나약한 것이고 어리석은 인생이라는 것을 끝까지 인정하지 않은 채 허세를 부리고 고집을, 똥고집을 부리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모든 옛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서 우리의 눈이 열려서 적어도 그 유치한 똥꼬집을 내려놓고 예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릴 수 있게 된 참으로 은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 은총 받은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골고다 언덕 십자가 주님 품으로 날마다 또한 나와야겠습니다.
빛 앞에 나를 내어놓는 것이라 얼마 전에 비유로 말씀드렸습니다. 한 번 무엇을 했으면 그것으로 끝났다, 이러한 그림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가 날마다 나의 마음의 커튼을 열어 젖히고 그 빛 앞에 나오는가, 아니면 어제는 내가 빛 앞에 있었는데 오늘은 커튼을 쳐버리고 그저 어둠 속에 숨어버리는가, 날마다 날마다 그 영적 싸움이 벌어지는 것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리 어제까지 내가 햇빛을 받고 있었다 한들 오늘부터 내가 그 햇빛으로부터 나를 차단하면 나는 어둠 속에서 추위와 공허함에 파묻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골고다 언덕으로 나아옵니다. 옛사람이 고개를 쳐들며 또다시 유치한 허세를 부리려 하는 모든 것들을 날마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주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두려움이 가득한데 그 두려움을 부정하고 감추려고 센 척하고 강한 척하려던 그 모든 옛사람을 오늘도 십자가 앞에 못 박고 내려놓고 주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날마다 마음을 활짝 열고 주님 품으로 나와서 날마다 우리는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님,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습니다. 이 하루도 주님의 은혜의 선물로 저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하루를 살아가는 것도 오직 은총으로 저를 붙들어 주시는 주님의 은혜로 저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 앞에 감사하며 그 은혜를 알기에 감사하며, 그래서 감사하기에 나를 온전히 주님께 내어드림, 헌신하며 주님께 충성하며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 앞에 엎드리는 바로 그 자리가 가장 연약한 자리이면서 진정으로 강한 자리이고, 엎드리며 굴복하고 항복하는 자리인데 진정으로 나에게 주어진 모든 정체성을 발견하는 충만한 자리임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의 능력 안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이 세상은 하나님을 거부하며 예수님을 쓸데없다고 이 건축에 불필요한 돌이라고 집어 던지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돌이 온 세상의 건축의 핵심적인 돌이라고 모퉁이 돌로 세워주십니다. 포도원 농부들이 포도원 주인의 아들을 해치고 결국 멸망당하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 말아야죠. 사람들은 비유를 듣고 반응하지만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는 이 구약의 말씀을 예수님은 인용하면서 결국 이 일이 벌어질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버려질 것이라 말씀하시고, 그러나 이 세상이 버린 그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세우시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하나님의 생명을 거부하는 이 어둠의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걸어갈 때에 우리는 그 둘러싸고 있는 우리를 압박하는 그 무게 속에 주눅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역전시키시고 버려진 돌을 모퉁이 돌로 삼으신 그 예수님의 역사, 십자가 죽음을 통해, 그분의 죽음을 통해 부활 승리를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우리의 삶에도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속에서 주눅들지 않고 도리어 허세를 부리며 강한 척하고 실제로도 무력과 물질적인 힘을 휘두르는 이 세상 속에서 그 힘들은 우리를 두렵게 하지만 그 힘을 허세를 부리며 휘두르는 이 세상이 사실은 어둠 속에서 울부짖고 있는 세상이고, 우리는 주님의 은총을 입어 주님의 빛을, 주님의 생명을 받은 자들임을 기억하며 주눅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진정한 강함의 자리, 진정한 생명의 자리로 먼저 초청받은 우리가 이 세상을 끌어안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끌어안고 세상을 위해 기도하며 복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바로 이 진리의 고백으로 오늘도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붙잡고 힘차게 노래하고 담대하게 주님 앞에 엎드리며 주님과 함께 승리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어둡고 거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 이 세상의 참된 주인을 주인이시라고 인정하는 것이 나약하고 어리석은 것이라 매도되는 이 어둠의 세상을 저희가 살아가면서 참으로 두려움 속에 주눅들기가 쉽다는 것을 주님 아십니다. 주님, 바로 그 어둠의 세상 속에서 끝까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심으로, 그 십자가 죽음의 길을 걸어가심으로 부활 승리하시고 역전을 이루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바라봅니다. 주님, 주님의 눈으로 모든 것이 역전되어 있음을 오늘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힘 앞에서 주눅들고 두려워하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두려움 속에 허세를 부리고 힘을 휘두르고 있는 이 세상의 어둠에 울부짖음 흘리는 눈물을 주님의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바라보며 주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붙잡고 오늘도 주님의 빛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십자가 앞에 엎드려 하나님께 두 손 들고 항복함이 진정한 승리요 진정한 강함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직 예수님 복음 붙잡고 담대히 주님을 따르며 주님과 함께 승리의 노래를, 기쁨의 노래를, 충만함의 노래를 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거부하는 이 세상 속에서 오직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이야말로 참된 승리요 진리요 생명임을 오늘도 고백하며 이 말씀 앞에 응답하는 기도로 나아갑니다. 또한 예수님 중보기도에 동참하며 우리의 이웃을 위해서 사랑하는 도고의 기도로 나아갑니다. 기도할 때에 특별히 우리 한 달 뒤에 있을 부흥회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태신자 가슴에 품고 기도하며 다음 세대를 위해서 또 공동체에 세워질 리더를 위해서 계속 중보하며 나아갑니다. 이 세상 고통받고 있는 이 지구촌의 이웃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하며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